아그 잘 먹네. 아그 잘 먹어. 아그 잘 먹네. 아이 맛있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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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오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우리 새끼. 오, 이뻐. 오, 이뻐. 진돗개가 있을까? 강아지 종류가? 어? 있어.
응, 우리 만두 거 있네.
응, 다 있어. 우리 개들 다 있어. 일단은 제일 많이 짖는 애로. <laughs> 귀여워. 이뿌리! 이뿌리! 왠지 안절부절 하단 말이야. 이거, 이거 뭐 개소린데, 이거는? 왠지 설렌다고? <laughs> 이거 못하겠는데? <laughs> 뿌리가 옷 입는 거랑 목, 목걸이 하는 걸 다 싫어해가지고. 우리 뿌리 옷 입는 거 겁나 싫어하지. 우동이랑 만두가 가만히 두질 않는데?
똑똑하다. 리본 씌우는 법을 알아.
뿌리야! 우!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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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느낌이 안 좋아. 우리 뿌리 느낌이 안 좋아? 느낌이 안 좋아! 느낌이 안 좋아! <laughs> 그랬죠. 아이고.
사이좋게 지내고 싶어.
사이좋게 전생해가지고.
싸우자는 거야?
이 뭔? 쿠키? <laughs> 동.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. 우리 쿠키가 짖으려면 뭘 어찌해야 될까요, 아빠가? 아, 짖어 시키면 되는구나. 쿠키 꼬이 먹을까요? 꼬이 먹을까요? 지저를 시키면 되는구만. 쿠키 일로와. 쿠키 꼬이 먹어요? 꼬이 먹어요? 앉아, 앉아, 앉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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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 어. 뭐래?
이야기 많이 듣고 싶어.
이야기를 많이 듣고 싶다고? 어, 쿠키 꼬이 하나 먹자. 야, 이거 이거 가, 애견 번역기지 리얼 리뷰가 아닌데? 아니 우리가 애들이 짖으면 뭔 말 하는지 다 알겠다. 뭐래?
분석 중. 네가 내 맘을 알아?
<laughs> 이게 뭐? 뭐? 아니 뭐? 알았어.
와우, 신난다.
진짜 개소리네. 아이고, 꼬이나 더 먹자. 네. <laughs> 이거 내 통역은 내가 하는 게 더 잘할 것 같은데. 뭐라고? 꼬이 달라고? 응. 알았어, 일로, 일로 오세요. 하나씩 먹자. 네. 하나씩 먹고요. 뭐?
부탁이야.
부탁이야. 뭐 그건 맞는 것 같은데? 쿠키 시작! 에이.
나 멋있어? 그렇게 멋있지.
옳지. 알았어, 만두 아빠가 신경 써줄게. 만두 아빠가 아빠가 신경 써줄게. 신경 써줄게. 만두 문 열어줘요?
어, 사랑해.
누가 봐도 문 열어달라는 건데. 그치, 만두야? 문 열, 문 열어 나가? 문 열어줘? 자, 둘, 셋!
만두 장난감 줘요? 줘요? 만두 오. 내가 더 세다니까. 미안해 아빠가.
같이 놀자.
같이 놀자.
응.
일로와 같이 놀자. 아이고 있죠. 아이고 있죠. 그랬죠. 아이고 아빠 저야.
대단해. 너무 좋아.
<laughs> 아이고 그래 놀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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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. 만두 껌 줘요? 만두 짖어! 만두 짖어! 아니 쿠키 말고요. 만두 짖어! 좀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. 이거는 조금 맞는 것 같은데. 일로 와. 아이고 그래요. 껌 먹어요. 껌 먹어요. 어. 도망을 가버리네.